안녕하세요. 건강한의사 박소연 원장입니다. 오늘 살펴본 약재는 황정이라는 약재인데요. 황정은 백합과의 다년생 초본인 둥글레, 저희가 많이 먹고 있는 둥글레의 어, 뿌리 줄기를 건조해서 어, 먹는 한약재입니다. 어, 황정의 성질은 달고 성질이 뭐 차거나 뜨겁게 치우치지 않고 평하고 독이 없는 관계로 보리차나 결명자처럼 집에서도 그냥 둥글레차 많이 재료들 드시죠? 이렇게 어, 독이 없기 때문에 편안하게 접근할 수 있는 약재긴 합니다. 근데 이제 예전에 어, 이게 황정은 어, 전분 성분이 많아서 생으로는 이렇게 그냥 구황작물로도 예전에는 썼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황정의 효능은 어떤 효능을 갖고 있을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동의보감에서는 황정은 허약 체질을 보호하고 근육과 뼈를 튼튼하게 하고 간과 신장을 보호해서 정력을 증강시키고 그다음에 어, 심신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기술이 되어 있는데요. 이거를 조금 더 나눠서 자세히 살펴보면 첫 번째, 보비익기. 비위 기능이 약해서 아이들이 밥을 잘 못 먹는다거나 아프고 나서 병을 후에 몸이 굉장히 쇠약해져 있을 때, 그 다음에 많이 피곤할 때 이렇게 비위 기능을 어, 좋게 하는 역할을 하는 그런 효능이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윤폐자음이라 그래서 사람의 폐나 기관지는 촉촉하게 어, 있어야지 병이 없고 외부에서 뭐 세균이라든지 먼지가 들어왔을 때 그게 이거를 내쫓는 역할을 하는데, 이런 폐가 기관지가 건조해져 있을 때 이거를 촉촉하게 해주는 역할을 해서 마른 기침을 한다거나 아니면 요즘처럼 어, 미세먼지가 많을 때도 이렇게 황정을 둥글레를 드시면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자양 강근골 역할을 하는데, 자양이라는 것은 신장의 기운을 업시켜서 정력을 좋게 하는 작용도 하고요. 그 다음에 근육이나 골, 근골을 강하게 하는 역할도 합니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이거는 자음작용, 몸의 음액을 보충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아까 어, 방송 앞서서 소갈증, 당뇨에도 좋은 역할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순환을 개선하기 때문에 뭐 얼굴에 기미가 끈다든지 주근깨가 있다든지 이렇게 피부에 피부색을 좋게 하는데도 어, 상당히 좋은 효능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어, 많은 효능을 가지고 있고 뭐 독이 없고 평편한 이런 황정이지만 조금 조심해야 될 경우가 있는데요. 일단 비위 기능이 약해서 기운이 없을 때는 좋은 약이지만 자기의 비위 기능이 많이 떨어져 있는데도 과식을 한다거나 그래서 비위에 습이 체, 체한 것처럼 습이 많이 차 있는 경우에는 황정은 오히려 조금 소화에 좀 부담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비위 기능이 약해서 습담이 많은 체했을 경우에는 이거를 해결을 하고 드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아까 어, 폐를 윤택하게 해서 좀 촉촉하게 해서 어, 마른 기침에 좋다 그랬는데 기침 중에서도 굉장히 가래가 많은 기침이 있잖아요. 이게 가래가 많은 기침에는 이 황정은 조금 맞지 않기 때문에 마른 기침에는 응용을 하되 가래가 많은 기침을 조금 조심해서 사용을 하시도록 하시고요. 그다음에 위장이 차가워서 설사를 많이 하는 경우에도 조금 조심해서 어, 드셔야 되니까 어, 아무리 어, 독이 없고 좀 평평한 성질의 황정이지만 둥굴레이지만 이것도 본인의 체질에 맞는지 충분히 어, 한의원, 한의원에 가셔서 어, 전문가한테 상담을 받으시고 적절한 양을 좀 드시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박소연 원장이었습니다.